아, 하나님,
기도하자.
어, 왕 이름이 뭐더라?
음, 아합왕? 음.
하나님, 오늘 아합 왕은 하나님을 안 믿었는데 야곱 엘리야는 하나님을 믿었어요. 오늘은 이러기에서 배웠지만 하나님도 우리를 바알왕처럼 이렇게 나쁘게 만들어주시지 말고요. 우리는 엘리야처럼 어, 지혜롭고 총명하고 하나님 잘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. 엄마하고 엄마하고 할머니가 어, 할머니 동생하고 우리 엄마의 삼촌, 삼촌이 돌아가서 슬퍼요. 할머니하고 엄마를 위로해주세요. 아빠도 아프고 쌍났고 우리 가족 평안하게 살도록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